한 화면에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정면을 먼저 봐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데뷔한 Baby Don't Cry입니다. 네, 언제든지 추가 촬영이 필요하신 기자님들께서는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자, 시선 왼쪽을 봐주시겠습니까? 네, 이쪽입니다. 그리고 몸을 틀어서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Baby Don't Cry를 상징하는 포즈 한번 부탁드릴까요? 중앙을 봐주시고요. 네. 정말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까? 네. 자, 그 포즈 그대로 왼쪽입니다. 시선. 오른쪽을 봐주시고요. 자, 타이틀곡 F Girl. 저희 포인트 한번 포즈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laughs> 너무 사랑스럽죠? 네. 정면. 그리고 왼쪽. 오른쪽을 봐주시고요. 자, 오늘 데뷔하는 멤버들은 어떤 하트를 보여줄까요? 너무 궁금합니다. 하트 포즈 한번 가볼까요? 네. 정면. 왼쪽. 뭔가 새로운 하트 같은데요? 나중에 좀 배워봐야겠어요. 예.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혹시 기자님들 더 담고 싶은 모습이 있으실까요? 자, 그러면 이제 개별 촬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현 씨만 무대에 남아주시고 우리 다른 멤버분들은 잠시 가셔서 준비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리더 포토타임 시작합니다. 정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시선 자연스럽게 왼쪽도 봐주시고요. 자, 2006년생 만 19세, 19살의 이현 씨입니다. 오른쪽 끝쪽도 자연스럽게 봐주시고요. 팀 내 별명은 맏언니지만 사랑스러운 또 장난꾸러기, 짱꾸라고 합니다. 그리고 아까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INFJ 추리소설을 보면 무설탕 캔디를 먹고 있는 이현 씨가 그려지네요. 자, 우리 이현 씨도 본인만의 당당함을 표현할 수 있는 포즈 한번 부탁드릴까요? <laughs> 시선 왼쪽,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현 씨입니다. 자, 그리고 타이틀곡 F Girl 포즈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왼쪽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현 씨만의 하트 한번 부탁드릴게요. 당당하기도 하지만 사랑스러움도 놓칠 수 없는 이현 씨입니다. 왼쪽 그리고 오른쪽입니다. 네, 이현 씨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모실게요. 네. <laughs> 자, 다음 BabyDONTCry의 두 번째 멤버는 쿠미입니다. 쿠미 씨. 07년생으로 만 17세, 국적은 일본입니다. 네, 쿠미 씨. 중앙에 서셔서 시선 정면부터, 네, 센터부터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연스럽게 왼쪽. 쿠미 씨의 매력 포인트는 가끔씩 보여주는 4차원이라고 하는데요. 오른쪽 그쪽을 봐주시고요. 베이킹을 그렇게 잘한다고 합니다. 네. 자, 쿠미 씨, 4차원의 매력, 본인만의 매력을 좀 선보일 수 있는 포즈 부탁드려도 될까요? <laughs> 보라티가 나오고 있죠? 왼쪽, 그리고 오른쪽입니다. F Girl 포즈도 부탁드릴까요? 정면, 왼쪽, 그리고 오른쪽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쿠미 씨만의 하트 부탁드릴까요? 왼쪽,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두 번째 멤버 쿠미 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잠시 후에 모실게요. 자, 세 번째 멤버는요, 바로 미아 씨입니다. 네, BabyDONTCry의 세 번째 멤버 미아. 밝은 유채꽃이라는 뜻을 가진 이름을 가진 우리 미아 씨. 정말 인형 같은 모습인데요. 정면을 봐주시고요. 왼쪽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미아 씨 역시 국적은 일본이고요. 만 17세입니다. 네, 지금 그냥 느껴지는 포스가 있는데요. 우리 미아 씨 에너지 뿜뿜하는 포즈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그냥 비타민 같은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 왼쪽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F Girl 포즈도 좀 부탁드릴까요? 왼쪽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미아 씨만의 하트 한번 부탁드릴까요? 왼쪽을 봐주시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멤버 미아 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잠시 후에 다시 모실게요. 자, BabyDONTCry의 마지막 멤버 베니 씨를 모십니다. 네, 베니 08년생으로 올해 만 16세입니다. 우리 BabyDONTCry의 막내를 담당하고 있는 베니 반갑습니다. 네, 조금만 옆으로 중앙이 거기 빨간색, 네, 거기입니다. 자, 정면을 봐주시고요. 정말 실력이 남다른 걸로 알고 있는데요. 지금 포스 좀 봐주세요, 기자님들. 네, 왼쪽을 봐주시고요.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기 소개 영상에서 봤다시피 완벽한 J입니다. 그리고 또 춤선이 예술이죠. 네. 자, 자신만의 반전 매력을 나타내는 표정, 포즈 한번 부탁드릴까요? 정면, 왼쪽. 마지막 멤버 베니입니다. 오른쪽. F Girl 포즈 한번 부탁드릴까요? 왼쪽. 그리고 오른쪽. 마지막으로 베니 씨만의 하트 부탁드립니다. <laughs> 정면, 왼쪽, 그리고 오른쪽입니다. 네, 마지막 멤버 베니 씨의 포토 촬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잠시 모실게요. 와우, 기자님들.